자, 일단은 상세에서 뭐가 나오고 있죠? 일단 상세 페, 아, 상세에서 뭐가 나, 상세에서 뭐가 나오긴. 그지? 이렇게 왔다 갔다 비동기로 구성이 되고 있는 모습까지 진행이 됐다라고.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제 수정하고 뭐만 하시면 돼? 삭제만 하시면 되겠다, 그지? 수정, 삭제. 삭제가 제일 편하니까 삭제 먼저 할까봐? 삭제 먼저 할게. 삭제 버튼 하나 만들면 되는데 버튼은 그럼 어디다 만들면 돼? 여기는 component, 아이고, 나도 그냥 비동기면 얘를 component라고 부를 거야. 이렇게 한 덩어리를. 어, 어떤 읽어드리는 단위 한 덩어리를 component라고 부를 건데 여기 component야 라고 보면은, 그죠? 어, 이 한 덩어리. 우리는 Thymeleaf에서는 얘 뭐라고 부르니? 한 덩어리.
Fragment.
어, fragment. 어, 부르기 나름이야, 그지? 뭐라고 내가 지칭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어, React에서는 얘를 component 이렇게 부를 한 덩어리에 대한 페이지의 한 덩어리를 component 단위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테이블 끝나고 나서 아래쪽에다 해도 되고 저는 그냥 tr 태그 여기다 할까봐, 그지? 아, 하위에다가 tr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삭제하고 수정할 거야. 일단 버튼으로 만들 거고요. 수정 버튼, 삭제 버튼. 그냥 여기 폼 태그가 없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그냥 버튼이다, 그지? Submit에서도 그냥 버튼이죠, 그죠?
어, 디테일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삭제. 이 디테일 아니야?
네, 리스트.
아, 미안해요. <laughs> 얘 그냥 컨트롤 X. 디테일, 디테일 페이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여기 있다, 그지? 하위에다가 넣으면 되겠다, 그죠? 어, td 안에다 넣어야 되는데. td 네 칸짜리에다 넣을게요. colspan 네 칸 짜리 안에다가 버튼을 넣어줄게. 삭제 먼저 할게요. 그럼 삭제는 하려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다? 삭제하려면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 그죠? 와, 나왔다. 여기서는 그러면 어쨌든 아까 A 태그 같은 경우에는 href를 가져갔거든. 여기도 그러면 버튼 말고 href로 할까? A 태그가 낫지 않을까? 버튼이 나와요? 어, 뭐든 상관없을 것 같아.
버튼 버튼으로 하면은
근데 href에다가 정해놓고 가져가던지 아니면 데이터를 쓰라고. 저번에 누, 데이터 누가 썼지?
저요?
어, 데이터 쓰지 않았어?
네. 네.
데이터를 활용해도 되고. 음, 그러면 또 뭔 소리예요 하고 있으니까 그냥 <laughs> 아까 했던 방식으로 합시다. 우리 그냥 A 태그로 갑시다. A 태그로 가도록 하고 삭제는 A, A 태그로 href로 갈게요. 그럼 삭제도 뭘로 해버려? 이 디테일 정보고 아까 어, 위에 있었는데 없어졌네. 어, boards 누구야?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죠? 피케이가 넘어가야 되니까 피케이는 누구야?
디테일.
이렇게 삽입할게요. 예, 뭐냐면 데이터는 나중에 찾아보시고요. 태그에다가 데이터 찾아보라고요.
네.
어, 네. 예, 그거는 저기 병욱이한테 물어보면 병욱이가 잘 알려줄 거니까 peer learning 하시고요. 어.
네.
자, 이거는 H, 그 Thymeleaf. 자, 앞에 있는 바로 앞뒤로 감싸주시면은 어, 문자라고 Thymeleaf 이엘에서 표현하고 있는 데이터하고 병합이 이루어진다고, 자동 병합이 이루어진다 했죠, 그죠? 어, 어, 문자열 변, 경합, 네, 병합이 이루어질 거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거 삭제에다가 뭐 주시면 돼? onClick
onClick.
주시고 삭제할 거야. 보드에 delete del이라고 할까요? delete let 뭐뭐 넘겨주자고요? this 객체 넘겨주시고 누구 넘겨주시고 이벤트 객체 넘겨줄게요.
이벤트.
이벤트 객체는 이벤트 그 A 태그 중지시키려고 넣는 거긴 하잖아, 그지?
예.
그러면 어, 미리 위에서 A 태그, 모든 A 태그를 이벤트를 처리하셔도 돼. 그러면 매번 안 넘겨도 되긴 해요. 아, 근데 이제 연습 삼아서 할 거라서 우리는 이벤트 객체를 넘길 거다, 그죠? E I E N T 이벤트 넘겨주시면 되겠다.
N T.
순서가 this가 먼저 넘어왔고 이벤트가 넘어왔으니까 this는 태그를 말한다고요. element를 태그 element를 말한다. 이벤트는 이벤트. 그러면 자바스크립트에다가 얘가 존재하면 되겠다, 그죠?
예.
누구 태그가? 요놈이 존재하면 되겠다. 자, 여기다가 쓸게요. 그냥 위쪽에다 쓰겠, 아이고, 아래쪽에다 쓸까? 똑같죠? 그래서 요것 좀 구성하려고 제가 보기 좋게 하려고 이제 구분하려고 여기까지예요. 이거 왜 치냐면 블럭이 되게 많잖아, 그죠? 블럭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돼? 닫기를 잘못해가지고 요 안에다가 넣어버리고 코드 넣을까봐 여기다 쓸게요. Function. 아이고, 복사한 거 갖다 넣어주시고 닫으시면 되겠다. 그죠? 복사를 왜 여기까지만 뒀대? <laughs> 떠가지고 구성하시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이벤트 객체는 요놈 그대로 이벤트 prevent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네요. href 가져오는 거 똑같다, 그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지? 와, 내용이 똑같네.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에이잭스 하는 거잖아, 그죠? 와, 내용이 똑같은데? 봐봐봐. 어때요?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하게 똑같지 않아?
네.
진짜로?
호출명이 달라요.
완벽하게 똑같긴데 딱 하나만 달라질 거예요, 그죠? 뭐만 다를 거야?
저 유알엘 아닌데
근데 이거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은 내가 만약에 이 코드다라고 하면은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네.
백 퍼센트 똑같다면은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 달라지는 거는 딱 하나야. 뭐가 달라질까?
타입 delete delete.
타입이 얘 뭘로 줄 거야? 뭐라고 친 거야? Delete. 달라지는 건 요거야. 아, 어, 여기는 없는데요? 이거는 원래는 뭐가 생략이 된 거야?
타입 get.
타입 get. 그럼 이거 딱 보면은 아, 이거 한 개로 만들어 보면은 한 개로 만들면은 훨씬 효율적이겠다라고. 그지? 형식이 똑같으니까 A 태그에다 구성해가지고 href로 구성하고 갖고 오는 건 똑같잖아 지금, 그죠? 그러면 얘가 굳이 두 개가 필요합니까? 이런 생각을 딱 가져주는 게 좋다고. 그리고 어, 결과를 어디다가 출력하는 것도 똑같죠, 그죠?
네.
이런 것들도 똑같죠. 근데 결과를 여기다가 출력하는 건 맞니? 근데?
컨테이너.
이거는 좀 다를 거야, 그지? 그래서 어, 어쨌든 success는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요청하고 있는 주소나 이런 패턴들은 똑같을 수 있다. 이거 지금 에이잭스로 처리해서 그렇지 나중에 fetch 에이피아이로 하면은 어, 통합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유알엘에 대해서 요청하고 이런 method는 어, 통합시키면 이것만 달라지니까 얘를 어디다 주면 돼? 매개 변수로. 어, 한번 써볼까? 이거 뭐예요? 타입이라고 쓸까 그냥? 타입이라 쓰고선 얘 어떻게 쓰면 돼? 만약에 이렇게 줬어. 그죠? 가능하죠? 그러면 여기다가 뭐 넣어주란 얘기야? 마지막에다?
Delete.
그죠? 그러면 이런 이름 안 만들고서 만들었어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얘기지. Method 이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아, 이거 delete 이벤트 처리하기 위한 function이야. 넘어온 타입에 따라서 내가 어, 뭘 처리하는지 주소는 내가 몰라도 되지만 어, 똑같은 패턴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비슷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그지? 이런 패턴들이 가능해진다고. 그러면 얘도 조정이 가능할 수도 있다.
라는 얘기. 어쨌든 지금은 얘하고 얘하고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어, success가 얘가 아니기 때문에. 삭제해버리면 여기 있는 상세 페이지가 보여지지 않잖아요. 그죠?
예.
보여지지 않아요. 삭제 성공을 했어. 그럼 얘는 삭제가 성공되는지 페이지를 원하는 게 아니고 뭐만 하면 돼요? 페이지를
리스트.
페이지를 최종적으로 내가 원하는 게 페이지가 아니잖아, 그지? 삭제되면 뭐로 가면 돼요?
리스트 페이지.
리스트 페이지를 보여주던지 하면 되겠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좀 달라지겠다. 그러면 result에다가 내가 페이지를 받을 게 아니고 뭘 받는 게 맞아요? 성공이 이게 서버가 정상적으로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사인만 받아도 되고, 그지? 오케이가 됐는지 안 됐는지 true false만 받아도 된다. 어쨌든 체크하고 싶으면, 그지? 체크 안 해도 알죠? 정상적으로 성공되면 어차피 얘가 실행을 해. 이 result는 의미가 없어. 던지든 안 던지든 의미는 없는데 뭔가를 사인을 보내고 싶으면 넘겨주시면 돼요. 어, 뭐 메시지에다가 뭐 누구 몇 번 게시글이 삭제됐습니다를 여기서 alert을 찍고 싶으면은 그런 것들을 필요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요것만 요거 달라지기 때문에 변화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죠? 그래서 아예 애초에 얘 안 받을 거야, 나. 안 받아버릴래. 안 받아도 되죠?
네.
꼭 받아야 될 거 있으면 받으시고요. 안 받아도 되죠? 그럼 return을 void로 할 거란 얘기야. Return void 안 받으면 안 받을 건데 뭐 굳이 void로 만들면 되죠, 그죠? 있어도 돼요. 넘겨주는데 안 받. <laughs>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구성할 거다. 그러면 여기서 뭐 한다고요? 누구를 호출해주면 돼? 삭제하고 나서
리스트를 호출해주면
이게 리스트 호출해주던 거잖아, 그죠? 얘 호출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다 처리하고 난 다음에 어, 리스트 호출해줘.
보드 리스트로.
그럼 비동기로 요청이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비동기가 또 요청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화면은 어떻게 돼요? 최종적으로 리스트가 나오겠죠, 그죠?
리스트 화면.
네, 이렇게. 요 이해됩니까, 여기?
예.
끝났네요, 그지? 그럼 우리는 뭐 컨트롤러부터 작업하면 되겠다. 어, 컨트롤러 작업이고 매핑은 뭘로 하시면 돼요?
Delete mapping.
Delete mapping. 자, 컨트롤러 가고요. 어, 아까 앞서서 했던 게 요 패턴하고 똑같죠? 똑같아요. 그래서 복사, 일단 복사. 간단해지죠? 복사 떠버리니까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매핑으로 바뀐다?
Delete.
Delete. Delete mapping으로 변경되면 되겠습니다. 패턴은 똑같죠? 이름은 좀 바꿉시다. Delete. Model and view다 아니다? Void로 할 거라고, 그지? Void 해도 된다고, 그죠? 넘길 거 없어요. 그럼 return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네.
네. 어, path parameter는 그대로 전달돼서 받았죠, 그죠? 이게 이제 delete할 보드의 피케이 값. 맞죠? 자, 그러면 서비스야 뭐 해줘라?
Delete.
삭제해줘라.
Delete processor 얘를 삭제해줘라. 어, 내가 사인을 바꿔 싶으면 true false로 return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해도 된다. 어, 물론 React에서는 여기서 어, 리, 그 response 이걸로 하긴 하는데 response entity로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정상적으로 사인 보내는 거 이백, 정상적이 이백이잖아 우리 코드에 이백 코드 넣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긴 해요. 그래서 뭔가 데이터를 보내고 싶으면 여기다가 아, 내가 문자를 보낼 거야, 문자열이야, 뭐 이런 식으로 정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하기도 하는데 굳이 의미가 있는가 싶더라고 저는. 가독성을 위해서 <laughs> 어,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닥 어, 모르겠어요. 어, 활용도가 정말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렇게도 쓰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create 누를게요. Void로 한번 구성해 볼 거고요. 어, 얘는 이제 return할 게 없어서 그렇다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프로세스에서 override 해서 delete 구성합니다. Delete 뭐 구성하면은 되죠, 그죠? 여기도 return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뭐만 하면 돼요? Mapper야 삭제해줘. 끝. Mapper야 삭제해줘 하면 끝이잖아요, 그죠? 점 뭐라 할까요? Delete
Delete.
by 아이디라고 해서 만들 거고 이거 삭제 처리하세요. 은놈 넘겨줄게요. 이 번호에 대해서 삭제하세요 하시면 되겠다, 그죠? 클릭. 자, 원래는 이렇게 하면은 query는 사실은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안전하게 조회하고 나서 존재하면 삭제하세요, 그지? 그게 좀 낫다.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쓰려면은 귀찮으니까 갈게요. 어, 제이피에이는 의미가 있으니까 바로 삭제 처리가 되니까 하도록 하고 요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라고 쳐야 되니? Query가 어, delete 태그 있습니까?
Delete. 예.
어, 있어요. D L E T delete 태그 지원하고 있네, 그지?
L E
어, 그래 이렇게 써도 된대. 와, XML 안 만드네? 죽어도. Delete 뭐 하시면 돼요? From board. From 없어도 되죠? Where where절은 다 똑같다, 그죠? 동일하죠? 이 PK 거 제거하는 거니까 delete from board. From 있어도 돼요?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거는 제가 이렇게 넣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어, 복사를 안쪽까지 뒀구나. 됐죠? 파라미터 변수 이름은 뭘로 넘어간다고요? 엔오로 넘어갈 거예요 라는 얘기야, 그지? 여기 있는 파라미터는 요 값이에요 라는 뜻이겠다, 그지? 요 값이 대응이 됩니다.
됐나요?
예.
저장하고 삭제 테스트 하고 나서 다음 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게시글. 게시글 왜 안 떠? 어. 내 거 게시글 안 떠. 누가 이거 다 삭제했니?
저도 안 떠요.
이거 보드에 보드 제이에스
잠깐, 아, 아까 저거 바꿔서 그러니? 잠깐만요. 뭐 어떤 거 바꿨지?
제이에스에서 오류 나와요, 일단.
게시글. 이게 문제가 이거 들어갔더니 그 얘가 다시 얘를 호출하고 있네? 어디, 어디다가 써놨지 우리? 어? 어? 잠깐, 뭐가, 뭐가 거였지? 아, 잘 나왔었잖아. 고친 게 뭐지? 고친 게 뭘까?
그냥 나오죠.
나와요? 이게 아까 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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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ard list, board list. 얘가, 얘가 실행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다시 또 왜 제가 실행이 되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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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Boards, boards. 얘가 계속 동기로 나오는데? 얘가 지금
저거 board delete element로 바꾸니까, this를 element로 바꾸니까 돼요.
아, 여기, 여기 있다. 미안해요. 여기. 여기 this 아까 복사 뜨면서 요걸로 바꿔야 되는데 요걸로 안 바꿨다, 그지?
아, 뭐 손 싫어서 안 해서 우리가 <laughs> 안 바꿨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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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이, 똑똑한 친구야. 이게 얘가 오류나면은 이 자바스크립트 에러잖아, 그죠? 이거 체크했어야 되는데, 액박 체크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 그지? Syntax this token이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거 체크를 안 해줬다, 그죠? 어, 네. 그래서 그 자바스크립트가 컴파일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바스크립트 체크는 꼭 여기 브라우저 development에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일부러 그냥 시간 맞추려고 끈 거 아니야. <laughs> 자, 요거요. 삭제. 피곤한 사람 삭제해줄게요. 삭제되면은 돼야 되는데 잘못됐나봐. 또 뭐가? 서버 오류 났으니까 볼게요. 서버 오류 어디서 문제니? Query 문제인가?
Reply? 아, 이거 앞에 있는 디비가 그 reply가 foreign key로 연결되어 있는데 내가 삭제해버리니까 삭제가 안 된다, 그지? 지금 요거 백육 번 코드가 어 앞에서 내가 지금 댓글이 없는 거 가정에서 이거 처리한 거잖아, 그지? 얘 삭제하려면 댓글이 존재하면 댓글 먼저 다 삭제해야 돼.
음,
얘가 삭제되면은 댓글 foreign key가 의미가 없어지잖아. 지금 유효성 검사에서 foreign key exception 때문에 그래요. 지금 얘는 지금 어쩔 수 없이 테스트를 다른 걸로 해야 돼. 요거 어제 댓글 여기다 달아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놈은 딴 걸로 삭제할게요. 아무거나 요 아래 거 삭제할게. 아래 거 삭제 테스트 잘 됐죠, 그지? 그러면서 어, 삭제된 것들 저기 댓글이 있는 거는 삭제가 안 된다라고. 지금 현재 댓글을 댓글이 있는 거는 삭제를 하려면 댓글 테이블 삭제 먼저 해주고 삭제하던지 아니면 댓글 테이블에 있는 피케이를 뭘로 바꿔야 돼요? null로 바꿔놓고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후에 댓글 구현할 때 하시면 되겠고 일단 여기까지 해서 삭제 구현이 됐고요.
뭘 또 잘못하셨나?
요놈이 댓글이 연결돼 있어서 그렇다. 요놈만 안 하면 <laughs> 되겠습니다. 네.